오, 선생님 되게 전문적이다.
오프라인 상태. 수신 중. 되려나 봐요. 것 같아요. 수신 준비 중.
지금 들어간 거 아닌가?
아직 아니에요. 이제 시작했어요.
들어왔다.
검색이 되나요? 되나?
아, 된다.
이거는 수진쌤 거가 지금 이름이 잘못된 것 같아요.
아,
이미지 파일이 저희 거로 돼 있어요.
음,
안녕하세요.
大家好.
아무도 안 들어왔어요. 이제 검색돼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방에서 안 들어간 것 같은데. 됐다.
네.
시작할까요?
7명 시청 중이에요, 벌써.
네, 시작할까요?
저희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네.
저희 오늘 시험 보고 왔습니다, 5급. <laughs> 여러분들 보고 오셨죠? 저희가 오늘 좀 스피디하게 바로바로 진행할게요.
음, 네.
일단은 저희 12월 5급 올해 마지막 시험 듣기는 지난달보다는 훨씬 쉬웠어요.
훨씬 쉬웠죠. 네.
이번 달 시험 본 친구들 공식 너무 쉬웠어요. 그쵸?
운도 따르죠, 시험에는.
그쵸, 그쵸.
그래서 일단은 ABCD 읽기가 좀 편했고 수업 때 했던 내용이 대거 나왔다라고 생각이 됐고요.
네. 맞아요.
어쨌거나 3부분은 어려웠죠. 저는 이제 서술형을 3부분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31번부터 45번까지는 뭐 여전히 어려운 건 어려웠고요. 전체적으로.
네. 1부분 같은 경우는 보기 자체가 일단 짧았어요. 그래서 빠르게 밑에 부분을 미리미리 볼 수 있었던 것 같고, 이 부분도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대신 이 부분에 좀 긴 이야기 부분은 보기 자체가 굉장히 길었기 때문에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음, 그치. 음, 네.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11월보다 쉬웠고요.
네네. 음,
문제는 역시 보기에 있는 단어 그대로 이제 대화 속에 들리는 단어가 많았고요.
음,
예를 들면 제가 기억나는 문제는 你演的怎么怎么 상대방의 연기에 대해서 평가하는데 이 남자의 직업은 뭘까?
그치.
그러니까 상대 남자에게 얘기를 했는데 남자의 직업은 演员이겠죠.
음,
나머지는 警察 이런 보기들이 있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저희 이제 또 보기 그대로 어떤 그 자동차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 자동차는 이제 여러 가지 장점이 있었는데 여자가 얘기한 장점은 比较环保, 보기에도 그대로 比较环保가 딱 나왔거든요.
음, 그쵸.
이런 문제가 좀 굉장히 많았고 조금 어렵다고 해야 되나요?
음.
사실 공부한 <laughs> 친구라고 하면 어려우면 안 되는데 그나마 이제 그대로 안 보인 거는 동의어 문제가 조금 있었거든요.
그치, 그치. 네. 네. 항상 수업 때 하는 거죠.
네, 너무 이거를 모르면 그건 공부 안 한 거죠.
음. 그치, 그치.
그렇죠? 어렵다고 하면 안 되고 보기에 有信心인데 이거 설마 또 有把握라고 하려나 했는데 또 有把握.
이거는 맞습니다. 음. 또,
<laughs> 또 我对这次比赛很有把握라고 딱 나왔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정답은 이제 우리 有信心이었고요.
음. 음.
너무 빨랐나요? <laughs> 자, 그리고 또 이제 여자가 남자에 취한 태도가 怀疑,信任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 대화 속에서 여자가 남자한테 我相信你, 信任이 답이었습니다.
음.
<laughs> 너무 쉬워서 <laughs> 다 좀 이런 할 게 없어요.
할 게 없어요. <laughs> 네.
좀 이런 느낌이었어요, 다.
아, 근데 이렇게 해도 어려운 학생들은 뭐 어차피 어려웠을 텐데 어쨌거나 저희가 봤을 때는 11월보다는 난이도가 확 떨어졌다라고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 이제 第二部分에서는 이제 좀 긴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음,
긴 이야기가 보기 자체가 조금 길었기 때문에 좀 어려웠을 것 같은데 첫 번째가 新生选房系统 이야기가 나왔는데 저도 이 얘기는 처음 들었거든요.
음, 음, 어,
제가 이제 중국에 있었을 때 기숙사는 다 이제 뭐 다 지정된 대로 우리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중국은 어떤 이제 대학 같은 경우가 이런 시스템을 도입해서 학생들이 미리 자신의 어떤 뭐 생활 패턴, 몇 시에 자고 몇 시에 자고 몇 시에 일어나고 이제 卫生에 관련된 걸 체크를 해서 자기 이제 취향 맞는 친구들끼리 뭐 방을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도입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근데 이 시스템 자체가 그렇게 新鲜的事物는 아니래요.
그쵸. 음, 음, 네, 음,
라고 얘기해서 첫 번째 이제 보기에서는 并非新的事物이걸 우리 보기를 선택했어야 됐고 그리고 어떤 학생이 이 系统에 대한 이제 자신의 의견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그 친구가 한 얘기는 이 系统은 마치 抢电影票一样라고 딱 그대로 나왔거든요.
음, 그쵸.
내용은 좀 어려웠지만 电影이 좀 쉬웠고 그대로 抢电影票라고 나왔으니까 좀 그냥 들리는 대로 그냥 체크했으면 될 것 같아요.
들리는 게, 예, 그쵸. 맞아요. 그쵸. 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들리는 거.
그치.
오히려 이건 함정일 거야 라고 생각하면 틀려요.
서술형은 좀 자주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냥 그쵸.
거의 들리는 거 그대로 가야지 머리 쓰면 틀릴 확률이 훨씬 높아요.
머리 쓰면 틀려요. 네.
아직도 그러고 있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은 전반적으로 이 系统的好处는 이제 方便学校管理도 그대로 읽어줬어요.
음,
지금 이 이야기 자체는 좀 어려웠을 것 같은데 다 그대로 읽어줬어요.
그치. 이 이야기인 줄 모르는 학생이 <laughs> 대반일 거예요.
그쵸? 그래서 아, 저런 얘기였구나.
답만 들었고. 그치?
근데 아마 비슷하게 특히 电影票와 学校管理 정도는 맞췄을 것 같아요.
예. 그쵸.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고요. 그리고 이 肩膀
아우, 찌엔방 재밌었어. <laughs> 네.
얘기 나와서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뭐 이런. 네.
근데 들으면서 막 어깨 올라가고 막 이랬어요.
네, 그랬나 싶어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맞아요.
좀 납득이 안 갔어요. 저는 솔직히.
맞아, 맞아.
이제 자신의 말에 대해서 뭔가 확고한 생각이 있을 때는 肩膀은 이렇고 또 肩膀의 또 여러 가지 이제 동작에 대한 이제 그 동작 해석을 한 이제 설명문이었는데 첫 번째 답은 肯定自己说的话였고 두 번째는 이제 의사가 이런 걸 통해서 환자의 상태를 체크해서 환자가 역시 제때 약을 안 먹었구나라고 생각이 되면 이때 의사가 취하는 방법은 采取其他治疗方法였거든요.
예. 음.
네, 정답은 B였고 얘도 그대로 읽어줬고 우리 采取라는 단어 꼭 외워주셔야 되고 마지막은 肩膀动作的意思 요런 거.
네.
자, 그 다음 거 가볼게요. 이런 이야기 나왔고 实习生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어떤 친구가 이 전공과 다르게 회사에 들어갔는데 实习生 신분으로 들어갔죠.
음.
근데 얘가 이제 하게 된 업무는 전공과 상관없는 이제 接待接听客户电话 업무를 하게 되고 정답은 接听客户电话였고 그리고 얘가 근데 업무를 굉장히 잘했어요. 불만을 안 가지고 잘하고 이제 얘가 나중에 업무하고 나서 CS 업무니까 자기가 생각했을 때 문제점 그리고 개선 방안까지 해서 보고서를 쓴 거야. 그게 이제 30페이지가 돼서 정답은 30페이지.
네. 음. 음.
나머지 보기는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쵸.
하지만 답은 30페이지였는데 30에 이거 들리네?
그냥 싼시에 듣고 그냥.
또 역시 고르시면 돼요. 이것도 굉장히 어렵고요.
맞아요.
이제 나머지 이제 마지막은 뭐 기업은 뭐 实习生의 요구에 우리 만족해줘야 되나 이런 거 있었지만 이게 좀 길었거든요.
음.
근데 이거 그대로 마지막에 읽어줬어요. 我们的价值在于发现并解决问题 딱 요렇게 읽어줬거든요.
맞습니다. 그치.
그래서 끝까지 포기 안 하고 그냥 아 망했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끝까지 내가 듣는다라는 <laughs> 생각으로 이제 잘 들어주시면 요거 들렸을 거예요.
맞아요. 음. 듣기는 자세가 중요하죠.
좀 네, 오히려 길었기 때문에 잠깐 놓쳤더라도 다시 이거 价值发现解决 이렇게 들렸으면 이게 답이었을 거예요.
음. 음. 일단 마지막에 답을 읽어주는 케이스는 굉장히 좋은 케이스고 저 기억나는 게 45번에 안추엔 마지막에 딱 읽어줘가지고 그 기억이 나는데 어쨌거나 끝까지 포기 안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맞아요.
듣기는.
특히 서술형, 그죠?
그쵸, 그쵸, 그쵸.
네, 이야기는 조금 그냥 들리는 단어 고르시면 됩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 저희 이제 독해로 넘어가 볼까요?
네, 독해로 들어가 봅시다.
네.
이번에 독해 1부분 같은 경우에 이제 4개 지문이 있었는데 첫 번째 거랑 세 번째, 네 번째 거는 이제 현대 글이었고 두 번째가 이제 고사가 나왔죠. 그 치웨왕이랑 쪼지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전반적으로 아무래도 우리랑 관계된 현대문이 조금 쉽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따페이 위주로 잘 보신 분들은 没问题하게 문제를 푸셨을 텐데 어쨌거나 일부분은 여러분에게는 되게 어려운 영역이에요.
그렇죠.
왜냐면 다 줘도 글을 잘 못 읽는데 그걸 아예 빼버리니까. 그래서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 그래서 이제 일부분 들어갈 텐데, 자, 投射效应이라는 것은 투사 효과 같은 거죠. 그래서 나를 상대방이랑 같이 생각하는 그런 경향들. 그럼 이제 여기서 문제를 풀어보면요. 자, 자주 나오는 표현들이 있는데 이번에도 제가 생각했던 게 5급 정도는 문어체를 공부를 꼭 하셔야 된다. 그리고 조금 더 여력이 되는 학생들은 사자성어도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어쨌거나 문어체 단어를 익히시는 게 가장 시급한 내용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수업 때 맨날 했던 讲이 나왔죠. 讲. 그런데 제가 수업 때 강조했던 倒在给成作为 나와가지고 받자문의 그대로 형태가 나왔죠. 그래서 投射效应이라는 것은 자기의 특징을 유추하는 거죠. 어디로? 다른 사람에게. 그러면 결론은 뭐냐? 投射效应은 倾向이라는 거죠. 投射效应은 어떠한 경향.
음,
그 다음에 即就是죠. 개인이 이 과정 중에 在中 보시면 되고요.
음,
以为 착각하는 거죠. 어떤 착각을 하냐? 타인도 与相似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죠. 与相似 자기와 비슷한 특징에 속한다고. 그래서 자기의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따오 또 나왔지요.
음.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투시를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인지에 대한 장애를 만든다. 뭐 이거죠. 그 사람을 제대로 볼 수 없다. 이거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 쭉 이제 예시가 나오는데 心地善良한 사람은 다른 사람도 착하게 볼 거고 47번 한 사람은 자, 메인 힌트는 不开心입니다.
그쵸. 한 사람은 음,
기쁘지 않은 거. 그래서 悲观이 정답이 되겠고요.
음,
粗糙라는 굉장히 어려운 단어도 나왔는데 거칠다, 뭐 피부 같은 거 이런 거 매끄럽지 않다라는 단어죠. 그 다음에 粗라는 단어 뭐 수업 때 많이 했죠. 굵다. 그러니까 뭐 세밀한 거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결론.
음,
그래서 평가의 객관성이 크게 깎인다. 결론이니까 从而이 답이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부분은 이제 제가 이렇게 생각했던 부분들은 요거였고요. 이 부분의 그 일부분의 전체적인 주제를 보자면, 뭐 소재? 소재를 보자면 첫 번째가 이제 投射效应.
음,
요거랑 이제 网剧가 나왔죠. 인터넷 드라마.
음,
그 다음에 마지막이 조금 여러분에겐 가장 쉽지 않았을까. 왜냐면 충분히 이렇게 배경 지식으로 접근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의 관계가 안 좋으면 아이의 小脑. 그래서 小脑가 안 좋다 해가지고 뭐 교육이랑 관계된 글이었고요.
음.
자세한 내용은 잘 기억은 안 나요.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저는 되게 재밌게 읽었는데 소재가 상당히 현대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Z세대도 나오고 EQ, IQ 얘기 나왔고 왜 그 우리 책 그림 그리면서 마음 이렇게 다스리는 그런 것도 나왔고 뭐 打工이라 그래가지고 치는 거 그걸 쳐가지고 시간을 알렸던 거 뭐 삼공 뭐 四공 이런 거.
그쵸. 음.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쵸. 요런 것들.
재밌었어요.
예, 상당히 이야기 자체가 독해이가 좀 흥미로운 것들이 좀 나왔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구닥다리 얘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현대 글로 많이 왔고, 그 다음에 이제 3부분 같은 경우를 평가하자면 어쨌거나 전체적으로 1부분은 제일 어려우셨을 거고요.
맞아요.
2, 3부분은 공통적으로 듣기처럼 본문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밑에 있는 경우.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평가하냐면 어려운 시험이라기보다는 귀찮은 시험. 이걸 찾아서 읽어야 되는데 그걸 찾기가 귀찮아하신 분들은 글이 안 읽혔을 거고 인내심을 가지고 계속 읽으신 분은 그거를 골라냈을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5개가 나오지요.
음,
3부분 같은 경우는.
음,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오디오북 이야기가 나왔고요.
음,
두 번째는 이제 그 어떤 사장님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체육 관련된 글이었던 것 같거든요. 자세히 기억은 잘 안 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핵심적인 표현만 이렇게 가져오긴 했는데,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항상 얘기해요.
음.
그 중국 사람들이 자주 얘기하는 게 단기적으로 돈 벌려고 하는 것보다는 장기적으로 사업에 뭐가를 이뤄라 뭐 이런 거.
그쵸. 음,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정답이요. 이 부분, 3부분은 그냥 읽지 않고서도 풀 수 있는 그런 철학 같은 그런 것들이 상당히 그치 그치.
그쵸. 네. 그냥 뻔한 얘기들 좀 얘기, 네, 맞아요.
뻔한 이야기들이 상당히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자꾸 기계 사람으로 대체되는, 그죠?
어, 맞아요.
그래서 이제 변호사가 이제 점점 기계로 바뀐다 뭐 이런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감동 있는 그 싱싱 더 하이즈라는 웨이신에서.
음, 네.
그래서 전에 그쵸.
근데 朋友圈이라는 표현도 나왔네요.
웨이신 벙여시엔이 그대로 나와가지고 웨이신을 잘 모르시는 학생들 이게 뭐야 라고 할 수 있겠는데 카톡 같은 그런 거.
네. 네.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시험이 요즘 중국을 많이 반영하는 그런 단어들과 소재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이제 스릴러물이라 그래야 되나?
맞아요. 음. 그쵸.
예, 막 매달려 있으면서 의심하는 막 그런 영화들. 그런데 이제 사장님이 자기 입장에서 이제 그 손님을 왜 안 나오는지를 몰랐었는데 자기가 이제 손님의 입장에서 영화를 본 다음에 아, 이래서 손님들이 재미가 없었구나 해서 이제 자막을 없앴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독해 같은 경우는 1부분은 어려웠지만 2, 3부분은 귀찮았다.
<laughs> 귀찮았다.
그리고 특히 이 부분은 조금은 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통째로 그대로 갖고 온 문장들이 많았고요.
맞아요.
동의어로 바꾸지도 않은 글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아마 시간 싸움에서 많이 져서 안 읽어도 되는 부분까지 읽으셔서 예, 그래서 아마 못 풀지 않았을까.
그쵸. 계속 읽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그냥 답이 나오면 그냥 100% 확신 없어도 한 70, 80 정도에서 그냥 딱 하고 넘어가야 돼요.
그치. 맞아요, 맞아요. 그게 습관인데 끝까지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평소에 그렇게 이게 맞았을 때 넘어가는 습관을 좀 길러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네. 네.
확실하면 넘어가기.
그래서 제 학생 중에선 그런 친구 있었어요. 재밌어서 계속 읽었다고. <laughs> 뒷 이야기가 궁금해서.
<laughs> 그쵸. 그 정도는 이제 선생님들이나 하는 얘기인데 그 학생 굉장히 점수가 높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래서 <laughs> 시간 때문에 망했다고.
그쵸.
네.
그럴 수 있죠.
네. 자, 그 다음은 이제 쓰기 1부분을 가볼게요. 쓰기 1부분.
쉬웠어요. <laughs> 이건 너무, 너무 쉬웠어요.
그쵸.
사실 너무 쉬웠고 제가 세봤거든요. 5개 중에서, 아, 그러니까 8문제 중에서 한 3문제만 이 덩어리 자체가 5덩어리고 나머지는 다 그냥 4개였어요.
어,
그냥 너무 쉬웠고 그냥 주술 뭐 그러니까 술어 잘 찾으면 누가 뭘 했는지 뭐 누가 뭘 적응했는지 이렇게 딱 다 바로 나왔어요.小张딱 봐도 친구 이름이고 러랑 같이 있는 适应이 술어죠.
음, 음, 그쵸.
그러면 얘가 점점 적응했다 업무에. 너무 쉬워서 그쵸? 그냥 <laughs> 넘어갈게요.
눈으로 풀 수 있는.
네, 눈으로 풀 수 있는 제가 지금 답 순서 그대로 이제 가지고 왔거든요. 여기는 물음표를 써주셔야 되고요.
음.
자, 出来了, 또 뭐가 나왔대요. 뭐가 이미 나왔니? 질문. 이게 너무너무 쉬워. <laughs> 넘어갑니다.
근데 저기 감독관이 시험지 가져갈 때 제가 두 번째 줄에 앉았는데 부호를 안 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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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지고 옆에 가는데 얼른 두 개 체크해가지고 2점 오른 것 같아요.
<laughs> 자, 맞아요.
부호 안 쓰면 1점 마이너스예요.
네. 나 IBT에서는 신경 안 써도 되고, 네, 지필에서는 신경 써야 될 게 좀 많아요.
아, 맞아요. 쌤 IBTS.
네, IBT는 괜찮아요.
맞아요.
자, 그리고, 근데 제가 쓰기 부분 제가 너무 빨리 풀고 쓰기는 외우기도 쉽잖아요.
네.
좀 너무 짧으니까.
네네네.
독해도 저도 열심히 풀고 열심히 외우고 듣기도 그러는데 쓰기 쌤 장문 하셨어요? 솔직히 쌤.
저는 항상 장문은 해요.
아, 그래요?
네. 성의 없게라도 꼭 해서 내요.
저 백지 됐거든요.
돈이 아까워서?
<laughs> 저는 이제 하고 옆에 친구가 저를 되게 한심하게 쳐다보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아, 쟤 뭐냐.
아, 얘는 공부도 안 하고 포기, <laughs> 정말 진짜 시험 포기자처럼 그런 눈빛을 저를 보더라고요.
포기할로다. 맞아, 맞아, 맞아. 음,
되게 해명하고 싶었어요. 저 다 풀었다고. <laughs> 다 풀고 장문을 하나 일부러 안 했어요.
음, 음.
일부러 안 했고 하나만 하고 점수 몇 점 나오나 좀 보려고. <laughs> 자, 그 다음 거 이게 그나마 어려웠을까요?
그치. 이게 제일 어려웠겠죠.
비교문. 예. 표현들도 그렇고 근데 듣기 표현이죠.
아무튼, 그쵸.
자, 贷款手续 이런 표현들.
음, 음,
그리고 이제 B가 나오니까 우리 아, 비교문이구나. 그럼 뭐가 뭐보다 어찌하였는지 여기서 형용사 보니까 简单 여기 있죠.
음, 음. 그쵸.
그래서 우리 A는 이제 빨리 贷款 대출을 발급하는 수속은 원래보다 간단해졌다.
음, 음,
그리고 양은 이제 무조건 수로 뒤로 가야 됩니다. 얘가 실랑이든 수랑이든 그쵸?
자, 그래서,
그래서 不少뒤로 가면 돼요.
그쵸. 수업 때 했던 게 A, B, B, 술어 뒤에 이제 뭐 더 또 또 나온 것처럼 不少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또 그쵸.
그다음에 이제 搭配 문제 같아요.
카페.
결론은 办理手续만 잘 해주셨으면 별로 어렵지 않게 不少의 위치가 저기 발 때 갈 데가 없어요.
그쵸.
办理手续를 알았다면.
맞아요. 그쵸.
그래서 오케이, 이것도 不少때문에 많이 틀렸을 것 같아요.
그나마 긴 문제였어요. 네.
자, <laughs> 좋아요.
하나는 틀려도 돼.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保持身材를 搭配로 잘 알고 있어야 되죠.
그렇지.
保持态度,保持身材 요런 거 뭘 유지하는 거고, 자, 이제 이 몸매를 유지하다 술목 하나 있고 合理运动 합리적으로 운동을 하다가 있는데 이거를 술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한국어로 생각해봐요.
음, 음,
能够는 能인 이 조동사니까 뭐가 뭘 이제 하게 할 수 있는지.
그렇지. 음,
네, 合理运动은 保持身材를 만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정답이 나왔고요.
음, 네.
그 다음은 여기도 取得了 하나 나오고 이게 다섯 덩어리였었는데 <laughs> 이 정도였어요. 그냥 덩어리, 네.
덩어리까지 외웠어?
取得了. 아, 너무 할 게 없는 거예요. <laughs> 너무 할 게 없어가지고 <laughs> 너무 할 게 없어가지고 取得了얻었다.
아, 음.
뭐는 뭘 얻었다. 그의 方案은 不错的效果를 얻었다.
네네. 음.
정말 이번 쓰기는 5급 쓰기 너무 쉬웠어요.
아, 맞아요. 어.
너무 쉬웠고 4급이 좀 어려웠다는 소문은 있는데 그쵸?
그러니까. 맞아요.
5급은 정말 쉬웠습니다. 쓰기에서 쓰기 1부분의 점수를 좀 많이 땄어야 한 회차였어요.
그치. 아까 그 뿌샤오 있는 거 빼고는요, 틀릴 거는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문제는 단어지 뭐.
네, 그쵸.
그죠?
네.
음.
그리고 이제 우리 쓰기 第二部分은 조금 네, 어렵죠.
네. 항상 어려워하죠. 학생들이 99번이 100번보다 더 어렵다고 하죠. 왜냐하면 이걸 연결을 시켜야 되고, 글 내용도 맞아야 되고, 저게 하나라도 빠지면 이제 마이너스 6점 감점이 되니까.
네. 네. 그쵸.
그래서 이제 일단은 여러분이 평소에 공부하실 때 품사와 搭配를 잘 공부하셔야 정확하게 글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共同이란 단어는 뭐 공통이니까 共同努力 뭐 이런 식으로 함께 노력해요라고 하는 거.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는 이제 거짓말로 작문을 많이 쓰는데 설명보다는 내 일이라고 생각하고 이야기하는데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회사 얘기 같아요, 느낌이.
회사 이름.
그래서 그쪽으로 풀었을 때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뭐 伙伴은 뭐 파트너, 동료, 동반자 이런 거고 鼓는 격려. 마지막에 이제 困难. 그래서 저는 이제 뭐 프로젝트가 어려워가지고 뭐 이렇게 내 호반들이 나를 격려해줘가지고 우리 함께 노력해서 완성했다 뭐 이렇게 나갔었거든요. 근데 특히 이 在 계속 그래서 저는 이제 一再失败 계속 이제 실패했지만 그 어려움 때문에 이렇게 동료들이 이런 식으로 잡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세한 이런 搭配나 이런 것들은 얼핏 기억나는 게 요 정도 이제 搭配이고 자세한 건 이제 선생님들이랑 수업 시간에 같이 좀 자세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저희 계속 채팅창에 글을 올리신 분이 있는데요.
네.
계속 다 맞으셨다고 저희가 지금 설명하고 있는 부분은 다 맞으신 것 같아요. 260점 이상 받아서 장학금 받아야 돼.
오. 아, 이번에 장학금
네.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같이 받으면 되겠다.
네. 46, 48도 다 정답이고 지금 쓰기 1부분도 다, 네, 다 맞았대요.
누구지 근데? 최호준 학생이? 다 맞으셨고. 그럼 뭐 해설 안 해준 것도 다 맞을 확률이 높지요.
그쵸. 네.
어쨌거나.
네. 자, 그리고 이제 저희 마지막 쓰기.
음. 네.
그림은 좀 쉬웠어요.
네.
근데 그림도 좀 어려운 거 나왔으면 쓰기 이 부분의 난이도를 확 어려웠다 할 수 있는데 쓰기 이 부분 99번만 조금 어려웠고 그리고 이 부분 두 번째 이제 100번 문제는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그쵸. 음, 네, 맞습니다. 왜냐면 여러분 요즘에 여행을 많이 다니기 때문에 비행기 안에서 뭐 일어날 수 있는 뭐 멀미를 했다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후위에 와가지고 정후에 와가지고 뭐 음료를 준다든가 이렇게 풀어가셨으면 뭐 괜찮지 않았을까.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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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번에 좀 이렇게 유치하게 썼을 때 몇 점 나올까?
음.
이게 좀 궁금해가지고 제가 배열은 다 맞추고 쓰기 1은 아니, 99번 문제는 안 풀었어요.
네, 네, 네. 안 하고 100번은 어떻게 했어요?
그리고 딱 100번 이렇게 했어요.
음,
제가 늘 학생한테 알려준 거 이제 처음에는 시간 그리고 누가 어디에서 뭘 했는지, 그쵸?
음, 음, 음,
제가 지난주 일요일에 上个星期天我和我的男朋友一起坐飞机去北京 이렇게 딱 썼죠.
음. 나랑 똑같이 썼어.
<laughs> 정말요?
쪼 페이지
飞机去北京. 제가 是的 구문 쓰려다가 학생들 是的까지는 못 쓸 것 같은 거예요.
못 쓰지 당연히.
네, 그냥 去北京了，是坐飞机去的 왠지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예.
그래서 坐飞机去北京 딱 쓰고 그리고 나서 뭔가 이게 따르고 이런 거 하려다가 좀 더 쉽게 가자 해서 第一次坐飞机所以很高兴也很紧张 이렇게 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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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똑같아.
진짜요?
나 제목이 이거 제목 안 쓰면 여러분 안 돼요.
네.
제목 꼭 써야 돼요. 저만 가서 감점이 있는데 第一次乘坐飞机가 내 제목이었어. 긴장도 썼고 不舒服도 썼고 어머 되게 비슷하게 썼다.
그쵸. 저는 飞机上的饭很好吃 이렇게 그러니까 되게 정말 정말 쉽게 그냥 초딩 일기처럼 한마디 한마디 좀 나열했거든요.
그건 안 썼고. 아, 아, 음,
飞机上的饭很好吃，果汁也很好吃，服务员很热情，我给我留下了深刻的印象。
음.
이렇게 하니까 딱 86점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어차피 99번은 안 썼기 때문에 배열 문제는 다 맞았고 그러면 100번 점수가 나오겠네.
음. 네, 100번 점수.
그죠? 어차피 30점 마이너스니까.
그래서 네, 제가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썼는데 몇 점 나올지.
네네. <laughs> 근데 실제로 아니, 장문 같은 경우는요. 쉽고 편하게 쓰는 게 점수 더 잘 나와요.
맞아요.
정말 여러 번 해봤는데 괜히 어설프게 어렵게 쓰려다가 망한 꼴을 너무 많이 봐서 그리고 이제 외국인인 줄 알고 채점을 하기 때문에 쉽지만 정확하게 쓰는 게 언제나 점수는 더 잘 나옵니다.
음, 맞아요. 음, 맞아요.
4, 5, 6 공통입니다. 장문은 언제나 어렵지 않더라도 정확하게. 그거 하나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네, 그럴까요?
마무리할까요? 너무 고생하셨고요.
辛苦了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수업 때 계속 듣기랑 독해 장문 계속 자세하게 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再见.
再见.
어? 아, 어디지? 잠시만요.